자, 이제 예수님 하면서 왜 신약이냐, 왜 새로운 약속이냐라는 이야기를 지난 시간에 이렇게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복음이란 게 뭐냐, 그 다음에 이제 복음서의 성격이 뭐냐 하는 거에 대해서도 지난 시간에 그 설명을 드렸어요. 복음서는 이제 일기가 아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어떤 생애에 언제 어디서 무엇을 뭘 했는지 이런 것에 관심이 있지 않다고 말씀드렸어요. 복음서는 성격상 믿으라고 권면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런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셨고 이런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셨고 그 다음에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셨다. 그래서 마지막 기회를 우리에게 이제 주셨다, 하나님이. 그래서 그분을 받아들이고 그분이 하나님의 어떤 사랑의 화신이라는 거. 그리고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에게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고 당신을 사랑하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문턱을 굉장히 낮춘 거예요. 진입장벽을 되게 낮췄죠. 과거에는 율법을 지켜야 됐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아브라함의 후손이어야 됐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필요 없이 예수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하신 그 결과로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분의 아들이심을 믿기만 하면, 그것을 accept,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관계없이 이제 구원의 기회를 주신다고 하는 것이 예수님이 오신 그런 이유고요. 그게 이제 복음의 핵심이라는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예수님에 대한 서론격인 이야기를 한 겁니다. 오늘은 예수님에 대한 그 본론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면 예수님이 뭘 말씀하셨나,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떻게 우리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셨는지 그것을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당시에 유대교의 세 가지 구원 개념이 나와요. 유대교를 지키고 있었던 어떤 세 기둥. 어떤 사람은 이제 여기다가 랍비까지 얘기를 합니다. 어떤 네 종류의 개념이 유대교를 떠받치고 있었다. 구원 개념에서 가장 어떤 핵심적인 것들이라는 거죠. 제일 첫 번째 것이 이제 율법이에요. 뭐 율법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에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 예루살렘에서 이제 서기관들이 내려왔다고 얘기해요. 예루살렘이 유대교의 본산이잖아요. 본부가 거기 있죠. 성전도 거기 있고 대제사장들도 거기 있고 서기관들이나 유대교를 율법적으로 리드하는 그 지도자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유대의 여러 곳을 이렇게 파견 나가서 뭔가 사람들을 가르쳤죠. 그죠? 예, 여러분, 율법이란 이렇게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은 이렇게 하세요라고 이렇게 각 처에 사람들이 가서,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본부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각 처에 가서 이제 사람들을 가르쳐요. 그런 게 이제 칠 장 일 절에도 있습니다. 읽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그 유대교를 지키고 있는 율법이 수행되고, 그래서 사람들이 율법을 지키므로 말미암아 유대교가 계속 지탱되어 나갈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하는 그런 곳이죠. 그러면서 계속 사람들에게 율법을 지키도록 얘기해요. 육백십삼 가지에 지켜서는 안 되는 거, 지켜야 될 것, 총합이 육백십삼 가지란 말 들어보셨죠? 그래서 만일 예수님께도 그러죠. 그죠? 왜 당신은 안식일 날 일을 하느냐? 왜냐하면 병자를 고친 것이 유대법으로 따지면 그게 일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식일에는 일할 수 없다는 규정을 당신이 어겼다. 이러면서 이제 예수님께 시비를 걸죠. 이런 것들이 유대교를 지키기 위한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교를 지키기 위해서 뭐가 지켜져야 돼요? 율법이 계속 준수되고 유지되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안 지키는 사람들, 특별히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이 계속 논쟁을 벌이죠. 예를 들면 왜 당신의 제자들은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서 손을 안 씻냐, 뭐 발을 안 씻냐. 굉장히 더러웠지 않습니까? 그, 그곳에 먼지도 많고 사막이고요. 그 다음에 뭐 샌들을 신고 다녔기 때문에 발이 그냥 먼지 투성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결법에 의하면 나갔다 들어오면 손과 발을 씻어야 된다는 게 이제 율법에 규정되어 있어요. 근데 제자들은 뭐 예수님도 그렇고 동가숙 서가식 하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제대로 씻거나 뭐 이럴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많이 직면했을 때 계속 이제 시비거리가 되는 거예요. 왜 율법을 안 지키느냐 이러죠. 그리고 또 당시의 율법적인 규정에 따르면 예수님은 모범생이 아니잖아요. 모범적으로 율법을 지켰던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 저 예수를, 그리고 백성의 인기는 되게 높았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율법을 가지고 뭔가 좌지우지하는 사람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그 꼴이 배가 아픈 거예요. 그죠? 백성들로부터 인기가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을 시험에 걸려고, 걸려 넘어지게 하려고 자기들이 제일 잘 알고 있는 그 율법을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혼이 허용되어 있습니까? 이런 거죠. 허용되어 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허용되어 있다 그러면 예수님이 그렇게 대답하면 어떻게 됩니까? 율법에 어긋나는 거죠. 율법에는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건 인간이 풀 수 없다, 뗄 수 없다고 그렇게 이제 창세기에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허용이 안 된다 그래야 되는 거고, 그러나 현실에서는 지금 이혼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러면 현실에서 지금 이혼이 일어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그 다음 질문이 들어올 거고, 예수님은 무조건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현실하고 이게 괴리가 생기잖아요. 그죠? 실질적으로는 지금 이혼이 일어나고 있는데 예수님은 거의 교조적으로 무조건 이혼은 안 돼, 무조건 법이야 라고 하면 그거는 가장 어떻게 보면 무책임한 대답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렇게 되면 예수님의 인기가 떨어지겠죠. 율법적으로 맞다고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뭔가 예수님으로부터 그 간절하게 예수님으로부터 기대고 뭔가 위안을 받고 위로를 얻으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무산되는 거예요. 무조건 법대로 해, 무조건 율법대로 해 라는 말은 당시 유대교가 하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다 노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질문하죠. 이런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뭐라 그래요? 모세의 법에 어떻게 돼 있느냐? 그러니까 이혼장을 써주라고 돼 있다라고 대답을 하죠. 그러면 이혼장을 써주라고 했다는 것은 지금 이혼이 허용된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면 모세도 이혼을 허용했네요라고 이제 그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궁지에 몰아넣으려고 계속 추가 질문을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뭐라 그래요? 그것은 너희가 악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왜냐하면 이혼장을 남편이 써주지 않으면 여자들은 남편에게 그 지참금, 지참금을 받지 못해요. 그러기 때문에 모세는 이혼을 당했을 때 여인이 앞으로 혼자 살 때 뭔가 먹고 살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지참금을 받아갈 수 있도록 모세는 이혼장을 써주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이혼은 원래 허락된 것이 아닌데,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지금 이혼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여성에게 불리하죠. 지금도 불리하지만 그 이천 년에는 더 불리했죠. 그럴 때 그 약자인 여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모세는 이혼장을 써주라고 그런 것이다. 너희들이 악하기 때문에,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이혼장을 써주라 그런 거지, 그것이 이혼을 허용한다, 이혼은 해도 된다는 그런 말은 아니다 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심으로써 거기서 빠져나가시죠. 그죠? 현실적으로 이혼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약자인 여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말은 없지만 그런 뉘앙스를 그 안에 깔고 예수님이 그렇게 답하시죠. 그리고 고르반 그래버리죠. 마가복음 칠 장 십일 절 고르반이라고 이제 사람들이 얘기해요. 한번 읽어봅시다. 마가복음 칠 장 십일 절. 네, 누가 좀 읽어주세요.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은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예, 십이 절도 읽어주세요. 예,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팔 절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은 지킨다 이래요.
제일 상위법이 헌법이듯이 하나님의 계명, 십계명이 제일 상위법이에요. 이것부터 지켜야죠. 그죠? 십계명에는 부모를 공경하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부모를 공경해야 돼요. 어, 늘 효도를 해야 되죠. 그런데 하위법으로 사람의 계명을 만들어가지고 이거는 하나님께 돌린 거야. 고르반이란 게 그런 거잖아요. 하나님께 돌린 거야 라고 선언해버림으로써 자기가 돈이 있는데도 부모를 돕지 않는다는 거죠. 그럴 때는 이제 불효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식의 어, 상위법은 십계명은 부모를 공경하라고 돼 있는데 너희들은 사람의 전통을 만들어가지고 고르반이라고 하는 그런 규례를 만들어서 그렇게 하면 이 돈으로는 부모를 안 도와도 된다. 이렇게 하면서 뭔가 불효를 하고 있다는 거지. 너희들이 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지금 사람의 계명으로 하나님의 더 높은 법을, 가장 높은 그 헌법을 위반하고 있다고 이렇게 지금 예수님이 질책하시잖아요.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곧이곧대로 율법을 지키지도 않아요. 그리고 자기한테 좋게 아전인수격으로, 그리고 하위법을 만들어서 그 상위법을 빠져나가는 그런 꼼수를 지금 부리고 있는 것을 예수님이 비판하는 구절이 마가복음 칠 장에 나옵니다. 이렇게 율법 갖고 예수님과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신랄하게 지금 대결하고 있고 그 대립의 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율법은 어떻게 보면 죄인을 양성해요. 사람들에게 나는 율법대로 다 지키지 못했다. 그래서 나는 죄인이다라고 하는 어떤 죄의식을 계속 심어줘요. 하나님께 눈을 들 수도 없고 고개를 들어서 하나님께 예배하거나 기도할 수 없게, 감히 성전에 갈 수도 없게, 나는 그냥 무조건 죄인이고 그래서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고 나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없다. 하나님께 제대로 예배도 드릴 수 없는 그런 존재라고 자기를 그냥 자포자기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그 율법을 지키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래요. 하루 벌어 하루 먹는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일 년에 한 번씩 유월절에 와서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생계랑 이런 뭐 가족들을 다 내버려 두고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뭐 차도 없고 걸어서 걸어서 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뭔가 제물을 드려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하루 벌어서 하루 먹는 사람들한테 이제 너무 힘든 거죠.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께 제사도 온전히 드리지 못한다. 제사라는 것은 당시에 예루살렘에서만 드릴 수 있었거든요. 나는 하나님께 온전히 제사도 드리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다. 그래서 더 나아가면 심지어는 하나님이 날 버렸다. 아니면 나는 버림을 받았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점점 점점 멀어지는. 그래서 그 죄인들을 양성하는 거대한 어떤 시스템이 돼버렸어요. 당시에 율법으로 운영되는 그 유대교라는 그 종교의 시스템이 그렇게 돼버렸죠. 거기에 대해서 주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무조건적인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얘기해요. 해를 봐라, 비를 봐라, 죄인이나 의인이나 가리지 않고 다 비치고 다 내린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누구를 위해서 오셨어요? 병자들을 위해서 왔다. 의원은 건강한 자에게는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당신은 왜 죄인과 세리와 먹고 마시느냐고 시비를 걸 때 정결법에 따르면 같이 이렇게 접촉하면 안 되잖아요. 죄인과 세리하고는. 근데 예수님은 오히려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식사도 하고 그들에게 말씀도 전하고 죄를 용서하고 선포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또 시비를 걸죠. 그랬더니 예수님은 의원은 건강한 자에게 필요 없다. 나는 죄인을 불러서 그들을 회개시키려고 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얘기하세요. 그러면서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라고 하는 그 호세아서의 구절을 인용해요. 나는 긍휼을 원한다. 나는 제사를 원치 않는다. 그리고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러면서 당시 유대교를 지키고 있던 어떤 율법을 가지고 예수님은 그 종교 지도자들과 지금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당시 율법이 사람들의 어떤 그 구원에 구원을 가져다 주는 그것이 이제 율법의 가장 중요한 기능이잖아요. 그 기능을 제대로 지금 수행하고 있지 못하다는 거죠. 제대로 그 하나님과의 관계, 올바른 관계를 맺어주고 계속 죄의 용서를 선포해주고 다시 새롭게 일어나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다시 건강한 삶을 이 세상에서 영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능을 당시의 율법이 굉장히 많이 잃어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은 그걸로 호의호식하면서 먹고 살죠. 일반 백성들은 죄의식 속에서 벌벌벌벌 떨면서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 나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는 가련한 존재다라고 이렇게 되어버렸죠. 그죠? 그래서 이런 그 어떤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의 율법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새로운 처방을 내리시고 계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율법에 대해서 예수님은 나름대로 어떤 그 처방을 내리시죠. 그죠? 어떤 다른 처방을 내리세요. 율법을 준행해야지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선다가 아니라 하나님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은 바로 그런 분이시다. 긍휼의 하나님. 제사를 원하는 분이 아니시다. 무엇보다도 긍휼을 원하신다고 하는 그 사실을 다시 일깨워 주세요. 이거를 깨닫는 순간 죄의식에 사로잡혔던 사람들이 죄의식에서 벗어날 수 있죠. 그죠? 그리고 다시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약속 그 개념이 약속의 땅이에요. 약속의 땅. 이것도 유대교를 지탱해주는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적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이 가서 정착하고 거기에 왕국을 세우고 자기 땅으로 이제 차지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이 땅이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유대인들의 땅이 아니에요. 외세가 계속 이 땅을 지배하고 있어요. 도대체 약속의 땅이라고 하는데 왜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의 땅이 아니어야 돼요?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먹고 마시고 행복하게 잘 산다고 하는 이것이 있어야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관계가 지속될 수 있는데, 이것이 외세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는 순간 약속의 땅이고, 그래서 약속의 땅을 차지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의식이 약해질 수밖에 없죠. 그죠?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하나님 도대체 살아계신가? 그리고 이 외세가 왜 이렇게 몇백 년 동안 지배하도록 이렇게 내버려 두시는가? 예수님 당시에는 더 거대한 강국이었던 로마가 지배하고 있잖아요. 그죠? 역사적으로도 예수님부터 벌써 로마가 지배하는 게 서로마만 해도 사백칠십육 년인가까지 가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오백 년 더 그 나라가 가요. 가장 최강의 그 제국이. 근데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이 땅이 왜 우리 땅이 아니냐? 라고 하죠. 예수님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약속의 땅에 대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예수님은 돌아다니셨어요. <laughs> 예수님은 땅 한 평 없이 <laughs> 돌아다니셨어요. 이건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커요. 예수님은 절대 어떤 땅이라든가 지리적인 어떤 것에 큰 의미를 두지 않았어요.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어느 곳에 이렇게 붙박이로 정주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반성전적이에요. 그런 점에서. 성전이란 것은 어느 곳에 붙박이로 있잖아요. 예루살렘에. 근데 예수님은 돌아다니시죠. 그러면 마치 뭐가 생각이 나요? 그 성전 전에 그 법궤. 법궤는 계속 돌아다녔죠. 그죠? 어느 한 곳이 거룩한 곳이 아니에요. 그 법궤가 그냥 돌아다니는 그곳이, 그곳에 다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계시죠. 예수님도 비유하자면 그런 스타일이에요. 어느 한 곳이 거룩하다가 아니라 예수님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한두 사람이 있는 곳에 성령이 너희와 함께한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한다. 그런 개념이죠. 유비쿼터스 개념이에요. 와이파이만 터지면 <laughs> 어디나 다 소통이 가능한 거죠. 옛날에는 어떻게 한 곳에 그냥 있었어야 돼요. 그죠? 거기서만 연결이 되는데 전화선, 전화가 있어요. 전화번호가 있고 거기서만 이제 통화가 되는데 지금 완전히 유비쿼터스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런 거죠. 어디나 다 돌아다니셔요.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런 점에서 예수님의 정신은 이런 땅 그리고 어느 그 지리적인 어떤 정주 그런 개념으로, 그리고 그곳만 거룩하다, 이런 개념을 예수님은 탈피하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약속의 땅은 필요 없어 라고 말씀은 하지는 않으셨지만 예수님은 약속의 땅이라는 이 개념에 큰 의미를 두지 않으셨습니다. 율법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예수님은 그 율법에 대해서 큰 의미를 두지 않으셨어요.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키는 것, 그것에 큰 의미를 두지 않으셨어요. 그렇다고 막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뭘 가르치세요? 이 율법의 배후에는 뭐가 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한다는 그런 어떤 방법과 표시로서 결국 이 율법이 온 거라는 거. 그 율법의 문자에 매몰되지 말라.
이 배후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게 예수님이 그 율법에 대한 당신의 어떤 컨셉이고요. 그다음에 약속의 땅에 대한 또 예수님의 컨셉, 좀 전에 지금 말씀드렸죠. 그리고 세 번째로 그 성전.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 제자들이 보소서 저 휘황찬란한 성전입니다라고 막 감격하고 감동해서, 왜냐하면 제자들이 다 시골떼기들이잖아요. 갈릴리에서 어부로 뭐 농사짓고 이러던 사람들인데 서울에 왔어요. 쉽게 말하면 차들이 막 다니고 막 휘황찬란한 네온 사인과 높은 건물을 보면서 이제 입이 쩍 벌어지는 거죠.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성전에 대해서 듣기만 하던 성전을 오랜만에 이제 봤거든요. 그 엄청난 규모에 입이 떡 벌어졌는데 예수님은 뭐라 그래요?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이제 무너뜨릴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죠. 그죠? 찬물을 확 끼얹어 버려요. 그리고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내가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내가 너희를 품으려고 했지만 너희는 어미 품에서 다 도망쳐 나갔구나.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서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이 예루살렘에 벌어진 어떤 참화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도 그 여인들한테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너희 자식들을 위해서 울라 말씀하시죠. 어, 성전은 제사 드리는 곳이에요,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비씨 육백이십일 년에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일으키면서 지방의 성소를 다 없애버렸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유일하게 예루살렘에서만 제사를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성소 제이의 중앙 집권화 이렇게 볼 수 있죠. 지방의 그 베델이라거나 뭐 헤브론이라거나 족장들이 족장 시대에 하나님과 만났던 곳 아니면 천사가 나타난 곳에 다 제단을 쌓고 거기서 예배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브엘셰바라든가 그런 전통적인 지방의 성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랬기 때문에 거기서 제사를 드리던 제사장이 있었고 제사장은 그 제사를 드림으로써 이제 먹고 살았어요. 근데 그걸 다 혁파해버리고 예루살렘으로만 성소를 하나로 통일해버리니까 지방의 거의 모든 제사장이 다 굶어 죽게 돼요. 아니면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서 거기에도 이미 성전의 제사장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허드렛 일을 하면서 청소를 하거나 이러면서 이제 근근히 이제 먹고 살게 돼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이젠 제사를 드릴 때 어디로 와야 돼요? 예루살렘으로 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제사를 한번 드리려면 엄청난 비용이 들어요. 걸어와야 되는 거고요. 제물을 드려야 되는데 흠없는 제물을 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양을 한 마리 뭐 새끼줄에 묶어가지고 그때 새끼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묶어가지고 데려왔다 쳐봅시다. 발이니 뭐 이게 다 피투성이가 될 거 아니에요. 돌이라든가 뭐 가시밭이라든가 이런 데 다 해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흠없는 제사 앞에 이제 검사하는 제사한테 가면 다 빠꾸죠. 그죠? 다 불합격이에요. 그러면 인증 마크가 찍힌 그 양을 파는 데는 어떻게 돼요?
비싸죠. 비싼 돈을 자기 동네에서보다 몇 배 비싼 그 양을 울며 겨자 먹기로 사야 되는 거고요. 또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습니다. 성소에서는 지상에서 쓰는 돈이 쓰여서는 안 된다. 거룩하니까 거룩한 돈만 쓰여야 돼서 성전에서만 통용되는 돈이 있고 그걸 또 환전해야 돼요. 그럼 뭐 수수료가 붙고 환율의 어떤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또 많은 돈이 들고 뭐 이렇게 해서 이중 삼중으로 많은 비용을 부담해야 됐었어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제이 십일조, 제이의 십일조라는 것도 있어요. 십일조는 하나님께 바쳐야 되는데 제이의 십일조는 예루살렘으로 순례하거나 제사하러 와서 이거를 예루살렘에서 써야 돼요. 예루살렘에 어마어마한 이 경기가 있거든요. 여관도 있고 그리고 또 음식점도 있을 거고 많은 순례객들이 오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이제 장사를 하고 아니면 뭐 제사와 관련된 서비스업이나 이런 것에 종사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살거든요. 그럼 이 사람들이 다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법으로 제이의 십일조를 예루살렘에 제사를 오거나 순례를 와서 무조건 써야 된다. 이렇게 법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거기서 이제 돈을 쓰고 가는 거죠. 그래서 이 제사와 관련해서 예루살렘은 어마어마한 호경기를 계속 누리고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고요. 또 이런 제이십일조를 이제 써야 된다고 하는, 그러니까 이 제사와 관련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이제 많았죠. 자, 예수님은 성전에 올라가서 어떻게 돼요? 다 뒤엎죠. 기도하는 곳인데, 하나님과 만나는 곳인데, 너희들은 지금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다는, 지금 돈 버는 환전하고 흠없는 비둘기 팔고 양 팔고 하는 이런 거에 그 이윤에 지금 그 금전적인 거에 뭐 염불보다 제밥이라 그러잖아요. 마치 그런 모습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분노하셔서 그걸 다 그냥 뒤엎어버리시죠. 그런 일들이 당시에 벌어지죠. 성전도 결국 예수님 보시기에 본래의 기능을 제대로 하고 있지 못하다고 지금 느끼시죠. 그죠? 그래서 그걸 다 엎어버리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 약속, 약속의 땅, 그 다음에 성전. 어떻게 보면 유대교를 버티고 있는 가장 중요한 기둥들이에요. 이런 기둥들을 다 그냥 제대로 지금 기능을 못하고 있다고 질책하시면서 이런 개념에 의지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다른 구원의 길. 결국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은 너희를 사랑한다. 너희들이 비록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너희를 사랑하고 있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일깨워 주세요.